또 하나는 과연 그러면 이렇게 젊은 남자들, 남자 의사들이 배우자나 뭐 여자친구로서 성형수술 한 걸 알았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도 제가 서베이를 했었더니 상당히 긍정적이에요.
어.
상당히 긍정적이고 너무 싫다, 바꾸고 싶다는 아무도 없었고요. 제가 오히려 비교하기 위해서 제 SNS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일반인과도 비교해봤는데 한 20% 이상 더 호응도가 높았습니다.
야,
추천하고 싶은 성형은 있었나요?
그러면서도 아니요, 추천하고 싶은 성형은 아니고 말리고 싶은 성형이 하나 있더라고요.
긍정적으로 뭐라 하지 마세요.
뭐였냐면은 바로 유방 성형이었습니다.
아니, 묻는 거예요. 반대도 있으니까.
유방 성형.
가슴 성형, 예.
그러니까 다른 성형은 다 예뻐지고 좋고 좋은데 가슴 성형도 물론 뭐 좋기는 한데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결혼도 안 한 여자가 가슴 성형하고 돌아다닌다고 하니까 뭔가 좀 안 좋은 상상이 돼서 오히려 마이너스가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말씀 꼭 좀 드리고 싶었던 게 특히 그 결혼 안 하신 미혼 여성분들은 가슴 성형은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시기를
네.
근데
결혼 이후로 늦추시는 게 바람직하지 않을까.
아니 근데 꼭 이거 꼭 해야 될 것 같잖아요.
지금 이런 말씀도 굉장히 남성 중심적이에요.
맞아요.
아니, 남자니까 남성 중심적으로 얘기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지금 이 얘기가 결국 예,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지배적인 아주
이렇게 각자 중심적으로 얘기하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무서운 생각인가 하는 거죠.
아니, 근데 이제 느껴봐서 아는 게요. 여자들에게 이쁜 거를 강요를 하는 건 남자인 거를 언제 느꼈냐면, 저는 어렸을 땐 뚱뚱했어요. 그러면 당연히 얼굴도 묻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자신감도 없었고, 남자들의 어떤 친절이나 호의를 이렇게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근데 저는 그냥 이렇게 살을 뺐을 뿐이고, 그때부터 남자들의 이런 호의나 친절을 그냥 자연스럽게 받게 된 거예요.
음.
그러면 어떻게 느끼겠어요?
그러니까 여자가, 그렇죠.
이런 자신감도 갑자기 생기고, 예.
여자가 이쁘면 살기 편하다 이거죠.
그러면 내가 이거 좀 불편하다가 이게 나도 모르게 이 친절이 당연한 듯이 받아들이고, 그러면서 더 예뻐져야겠다는 욕심을 이렇게 생기게 되는 거예요.